점점 발달하고 있는 번역 어플, 오늘은 문자 번역의 성능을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출전 선수는 구글 번역기 그리고 네이버의 파파고입니다. 네, 일 라운드는 일본어 표지판 번역입니다. 먼저 구글 번역기로 그 문자를 사진 찍고 문자 부분을 손가락으로 문질러주면 번역이 되거든요. 결과는 그치지 삼육칠. 자, 멈춰라는 뜻인데 조금 어색하게 됐네요. 이번엔 네이버 파파고고요. 동일하게 진행됐습니다. 손가락으로 문질러주면은 그 결과는요. 그쵸. 뭐 그치지 삼육칠보다는 낫지만 조금 어색한 번역이긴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국어 표지판 번역입니다. 먼저 구글 번역기예요. 실력은요. 당신의 건강을 소중히 하고 아름다운 물 환경 보호를 만드십시오. 어색하죠? 어쨌든 물 보호하자는 얘기인 거는 같아요. 자, 이번엔 네이버 파파고의 실력을 한번 봅시다. 손가락을 문질러 주면은 위생을 보호하고 위생적인 환경 보호를 위하여 보존하여 주십시오. 자, 뭘 보존하는 걸까요? 저기 버젓이 물 숫자가 들어가 있는데 아예 물자를 빼버렸어요. 안타깝죠? 자, 삼 라운드는 영어도 한번 번역시켜봤어요. 자, 먼저 구글 번역기입니다. 위험한 허가받지 않은 사람 유지. 자, 킵 아웃 하면은 머무, 나가라는 뜻인데 허가받지 않은 사람을 유지하라고 완전히 반대로 해석을 했어요. 자, 요번엔 네이버 파파고입니다. 결과는요? 네, 오류가 났어요. 아예 번역을 못 하더라고요. 몇 번을 해봐도 똑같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자, 다음에는 각국의 언어들을 한번 번역을 시켜봤는데요. 구글 번역기는 상당히 다양한 나라의 언어들이 번역이 돼요. 자, 근데 네이버 파파고의 경우에는 현재 일본어, 중국어, 영어 이렇게 세 가지만 번역이 되니까요. 나가시는 나라에 따라서 사용하는 번역기 달라지겠죠? 자, 마지막은 일본어 메뉴판 번역입니다. 먼저 메뉴판의 사진을 찍고요. 번역하고자 하는 메뉴 문질러 줍니다. 구글 번역기 실력 볼까요? 바질 파스타. 정답이죠? 조금 긴 메뉴. 양배추와 멸치의 매운 파스타. 네, 엔초비가 뭐 멸치가니까 정답이라고 해도 되겠죠? 자, 이번엔 네이버 파파고인데요. 바질의 파스타. 뭐 이 정도 괜찮죠? 자, 다음 양배추와 멸치과의 최고 파스타. 자, 매운 파스타, 매울 신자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최고 파스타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안타깝네요. 네, 보신 것처럼 두 어플 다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해외 나가신다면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그래서 이런 기술은 지금보다도 오 년 뒤 그리고 십 년 뒤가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정말 머지않은 미래에 언어의 장벽이 무너진 세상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과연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